공개된 장소에서 데이트를 하는 박보영과 박형식의 얼굴은 행복해 보이고, 세상은 둘 다에게 속한다. 박형식과 박보영은 현실에서 팬들의 기도를 받고 있다. 두 사람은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을 연기할 때 너무 잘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이천십칠 년 방영된 드라마로 알려져 있다. 힘센 여자 도봉순은 방송 당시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이는 박형식과 박보영의 찰떡 케미스트리를 피하지 못했다. 힘센 여자 도봉순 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 초강력 여자 도봉순의 이야기를 그린다. 그녀는 부자 안혁, 박형식을 만난다. 드라마의 매력은 안혁과 달리 강인한 여성 도봉순의 모습이다. 귀여운 박보영이 한 장면에서 박형식을 안고 있어 눈길을 끈다. 물론 박보영이 현실 세계에서 그렇게 강하지 않다는 점을 감안하면 장면은 속임수일 뿐이었다. 세월이 흘렀지만 박형식과 박보영의 열애설은 여전하다. 사실 두 사람은 드라마에 함께 출연하고 나서만 친구다. 실제로 두 사람은 각자의 프로젝트 촬영 장소에 푸드트럭을 보내며 공개적으로 응원을 보냈다. 하지만 몇 년 전 두 사람의 데이트 사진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도로 퍼졌다. 이 사진은 파파라치에 의해 비밀리에 촬영됐다. 사진 속 박형식과 박보영은 공공장소에서 함께 웃고 있다. 하지만 이 사진은 힘센 여자 도봉순 촬영 당시 찍은 것으로 밝혀졌다. 박보영, 박형식, 한국부 팬들을 의심케 하는 것은 촬영을 쉬는 와중에도 소통하는 박형식과 박보영의 편안함이다. 한편 박형식은 힘센 여자 도봉순 제작 발표회에서 박보영에게 놀랐다고 고백했다. 박보영 주연의 영화 늑대소년을 보고 감탄이 나왔다. 뜻밖에도 박형식은 실제로 드라마에서 박보영과 짝을 이뤄 그를 행복하게 했다. 박형식은 늑대소년을 볼 때마다 박보영과 연기를 해보고 싶고 드디어 소원이 이뤄져서 기쁘다 고 수줍게 말했다.